안녕하십니까. 강화도 토박이 공인중개사 구자욱입니다. 오늘은 초지대교에서 약 한 25분 정도 거리에 있는 화도면 내리 주말농장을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본 토지는 마니산 자락에 접해 있고 저 멀리 진강산이 아담하게 보일 만큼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. 주변에는 저렇게 주말주택과 농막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지대가 높아서 아주 호젓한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. 400여 평 중에 200평은 요 위쪽에, 그리고 요 아래쪽에 200평이 있고, 이 가운데에 나 있는 도로는 법적으로 건축할 수 있는 도로가 아닙니다. 집을 지을 수 있는 요건을 갖춘 맨 끝 땅이어서 이 왼쪽으로 임야가 있는 곳들은 사실상 집 짓기가 곤란. 자, 이렇게 해서 마니산 자락의 주말농장 내지는 주말주택 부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.